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0장 25절에서 마지막 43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벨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네, 오늘 창세기 30장의 후반부 우리 같이 말씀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먼저 삼촌 라반에게 자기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허락을 구하죠. 그런데 라반은 야곱이 자기와 더 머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과 라반이 임금 협상을 하죠. 그래서 이 라반의 그 가축, 양과 염소 중에 이렇게 얼룩얼룩하고 이렇게 점이 있는 거는 이제 그런 것들이 태어나면 야곱의 것이 되고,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양 같은 경우는 이제 하얀색, 당시 이제 염소는 검은색이었다 그래요. 그렇게 그것은 이제 삼촌의 것, 이렇게 확실하게 구분이 될 수 있는 그렇게 이렇게 나누기로 결정을 하죠. 그래서 라반이 자기가 가진 양 그리고 염소 떼 중에서 그렇게 얼룩얼룩한 것들은 전부 다 이렇게 다 추려내 가지고 자기 아들들 손에 맡겨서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부터 야곱이 나머지 정말 얼룩얼룩한 거라고는 하나도 없는 양과 염소를, 삼촌의 양과 염소를 야곱이 이제 키우게 되죠. 그런데 참 야곱이 이 양과 염소가 새끼를 뵐 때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가지를 이렇게 껍질을 벗겨내서 얼룩얼룩하게 만들어가지고 짐승들이 새끼 베는 그 앞에 그 나뭇가지를 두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튼실하고 좀 건강 상태도 좋은 짐승이 새끼를 이렇게 임신을 하게 할 때는 그 가지를 두고, 좀 이렇게 약한 양이나 염소가 이렇게 새끼를 베려고 할 때는 그 가지를 두지 않고 그 방법을 쓰죠. 그래서 튼튼한 양의 새끼들이 태어나면 그건 이제 야곱의 것이 되고, 좀 연약한 것들이 태어난 건 이제 삼촌 라반의 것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마지막에는 그래서 야곱이 엄청나게 부자가 됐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 말씀은 끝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요셉이 태어났을 때쯤에 야곱이 라반에게 고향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는 말을 하죠. 근데 삼촌은 그걸 이렇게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라반이 이렇게 얘기해요. 27절인데요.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예, 라반은 하나님이 정말 야곱과 함께 계셔서 야곱이 우리 집에 와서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야곱으로 인해서 자기가 이렇게 부자가 됐고 많은 소유가 늘었다라는 걸 알았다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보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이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 버리면은 자기가 이제는 더 이상 부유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이 라반은 야곱이 떠나는 걸 반대했죠. 참 이걸 보면 이 라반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기회주의자이고 참 속이고 참 이렇게 약삭 빠르고 심지어는 좀 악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렇게 들게 됩니다. 왜 특별히 이제 이 라반을 악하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냐면요. 그래서 이제 야곱과 라반이 임금 협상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라반이 가진 양이나 염소 중에서 양은 그때 당시 이제 흰색, 염소는 이제 검은색입니다. 그런데 이제 흰색 양 중에 혹시 얼룩얼룩하거나 점이 있거나 검은 양이 태어나면 그건 이제 야곱 것. 그리고 염소 중에서 그 검은 염소 중에서 또 얼룩얼룩한 것과 뭐 이렇게 점 있는 그런 염소가 태어나면 그거는 이제 또 야곱 것. 그렇게 나눈 거죠. 사실 그런 양이 태어날 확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에게 굉장히 적은 확률로 자기의 소유를 이제 떼어줄 그런 계약을 한 거고, 또 하나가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이 태어나면, 얼룩얼룩한 것들이 태어나면 야곱 것이 되기로 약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라반이 가지고 있던 소유 중에서 이미 그런 얼룩얼룩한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다 골라내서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겨서 멀리 3일길이나 떨어진 곳에 보낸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35절 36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그러니까 임금 협상을 한 그날에 그가, 라반입니다. 라반이 그가 순염소 중 얼룩무늬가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그러니까 라반의 아들들의 손에 맡긴 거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예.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제 야곱은 백지에서 제로에서 시작을 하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제 야곱이 치는 삼촌 라반의 양과 염소 중에는 얼룩얼룩한 게 한 마리도 없는 상태에서 <laughs> 임금을 이제 주겠다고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아, 참 삼촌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조카이면서 자기의 사위인 야곱에게 이렇게까지 모질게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이 라반이라는 사람이 야곱을 속인, 그 결혼식에 속인 것도 그렇고 그 14년이라는 기간 동안 라헬을 볼모로 그 야곱이 일하게 그렇게 한 것도 그렇고, 지금 이 야곱에게 줄 품삯을 정하고 그 이후의 행동에서의 모습을 보면 이 사람 참 악한 사람이구나라고 깨닫습니다. 근데 제가 이 라반을 좀 악하다고 표현했던 이유가 이 라반이나 그의 아버지인 브두엘이나 이 레아나 라헬이나 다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것 같은데 이 집안이 분명히 하나님을 아는 집안이라는 거죠. 이 아브라함 아버지 데라의 이 집안 자체가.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를 선택하셔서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이죠. 그래서 그의 아들 이삭도 그렇고 그의 아들인 지금 야곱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라반이라는 사람은 오늘 야곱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너로 인해서 하나님이 복 주셔서 내가 이렇게 부자가 됐다라는 걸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그가 하는 모습은 악한 모습이죠. 그리고 결국에 그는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인정은 하지만 그는 결국 다른 신을 섬긴 사람이었다라는 게 나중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나중에 이제 후에 나오지만 이제 야곱이 삼촌 모르게 가족들을 이끌고 이제 고향으로 갈 때 자기 부인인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이라는 걸 훔치죠. 그 드라빔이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반 집안에서 라반이 섬기는 우상인 거죠. 그는 드라빔을 놓고 그 드라빔에게 절하며 자기 집안의 그러한 우상신으로 모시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악한 사람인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야곱은 제로에서 시작합니다. 그 어떤 그 양이나 염소 중에 얼룩무늬가 태어날 만한 그러한 어떤 근거가 없는 거예요. 정말 정말 제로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야곱이 그런 <laughs> 방법을 씁니다. 성경에 보면 참 희한한 방법인데요. 37절부터 39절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아멘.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laughs> 나뭇가지를 꺾어서 그거 껍질을 이렇게 어떻게 칼로 이렇게 좀 벗겨냈겠죠? 우리가 왜 마치 오이를 이렇게 껍질을 까면은 이렇게 파란색 부분과 그 안에 약간 이렇게 하얀색 부분, 그렇게 해서 얼룩얼룩얼룩하게 오이가 되지 않습니까? 껍질을 벗기면. 그런 것처럼 나무 껍질을 그렇게 벗겨서 양이나 염소가 이렇게 먹는 그 물 구유에다가 그걸 세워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이나 염소가 새끼를 뵐 때 양이나 염소가 그것을 보면서 새끼를 베면 그 낳은 새끼가 얼룩얼룩한 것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성경에는 실제로 그렇게 태어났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 과학적으로는 전혀 어떤 근거가 없는 얘기겠죠. 그런데 이제 고대 사회에서 이 양이나 염소가 자기 눈에 보이는 그것의 색에 따라서 이렇게 새끼를 낳는다는 믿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어떤 목자들에게는. 그러니까 야곱이 그런 방법을 썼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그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뭐라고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 어떻게 그걸 보고 그 앞에서 양이나 염소가 새끼를 벤다고 그런 새끼가 나오겠는가? 하얀색 양이 얼룩얼룩한 양을 낳을 수 있는가? 그렇다면 이렇게 낳을 수 있게 된 것은 누가 하신 거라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 저는 요즘에 이 창세기 말씀을 쭉 보면서, 그리고 제가 말씀을 늘 요즘에 보면서 느끼는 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하시는 그런 역사, 바로 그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사람이 아무리 뭔가를 하려고 해도 사람이 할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고 사람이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방법은 사람의 방법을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나 하나님이야. 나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이렇게 보면서 저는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렇게 실현되는 모습을 참 보게 됩니다. 야곱이 집에서 이제 출발해서 삼촌 집으로 가는 도중에 중간에 돌을 베고서 잠을 잤던 베델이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꿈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가 어딜 가든지 네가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라반이 야곱에게 한 이야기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 정말 내가 이렇게 모든 복 받은 걸 내가 인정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습니까? 안 지키셨습니까? 약속 지키셨습니다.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은 분명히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야곱이 삼촌의 그 양과 염소를 키우기 시작하고 자기의 이제 몫을 챙겨야 할 그 처음 시작, 제로에서 바닥에서 시작했다 그랬죠. 양은 얼룩얼룩한 게 하나도 없었고 염소도 얼룩얼룩한 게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건강한 얼룩얼룩한 새끼들이 태어나게 하셔서 야곱이 엄청난 부자가 되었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끝을 맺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런 희망이 없어도 하나님께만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라반이 야곱을 어떻게 되든지 이렇게 속이고 또 이렇게 착취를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통해 결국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 주시고 얼룩얼룩하고 건강한 새끼들이 나는 것으로 인해서 야곱은 거부가 되고 이 라반의 것들은 약한 것들이 돌아가게 되는, 라반이 한 그대로 또 다시 되돌려 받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야곱의 사건에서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는 반드시 우리가 뿌린 대로 거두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게, 그리고 누구에게든지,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든 가정에서건 직장에서건 학교에서건 어디에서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사람들을 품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부유하게 그들을 먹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행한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삶이 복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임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 어떤 사방을 둘러봐도 우리가 도움받을 만한 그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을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